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기무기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 역시나 카드 리뷰 시간인데 오늘은 또 어떤 카드들이 공개되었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첫 번째 카드는 성기사 전설카드 10코스트 4 12stat 노자리 라고 나와 있는데 용족이고요. 효과가 전투함성으로 양쪽 영웅의 생명력을 최대 생명력으로 회복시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오, 약간 그 리노 잭슨 같은 느낌이고, 다르게 본다면은 그 드루이드 전설 있었잖아요. 무슨 생명의 나무였나요? 그 친구랑 좀 비슷한 카드인데, 생명의 나무는 아마 모든 캐릭터였던 것 같고, 노자리 같은 경우에는 영웅인 것 같은데, 카드 자체를 봤을 때는 일단 뭐 일러스트나 뭐 스탯이나 굉장히 좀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두 번째는 이 카드를 과연 어디다 사용해야 되나를 생각해봤는데 힐기사 계열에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좀 컨트롤 계열 되게 사용을 해서 뭐 어그로 덱들을 조금 더 막아줄 수 있는, 막 다 상대방 막 카드 쓰면서 체력 낮춰놨는데 얘로 그냥 한꺼번에 다 회복시키면은 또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뭐 혹은 다른 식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회복할 때 뭐 상대방 하수인한테 데미지 주는 카드 뭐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 친구랑은 굳이 연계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두 번째는 데칼이랑 좀 연계를 했을 때 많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다라는 점이 있네요. 자, 다음 카드는 사제의 특급 카드입니다. 2코스트 22 수상한 형체라고 해서 전투의 함성으로 아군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으로 변신을 합니다. 능력치는 2-2가 됩니다. 약간 그 복사하는 친구인데 2코스트여서 일단은 저발비여서 좋고요. 그 대신 페널티 아닌 페널티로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만 복사가 가능하다. 그리고 스탯은 2-2로 고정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효과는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이제 야생으로 다 갔는데 어떤 죽음의 메아리 하수인을 복사할 거냐라고 한다면 좀 애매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야생용 카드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모든 카드가 공개가 안 됐지만 무튼 뭐 좋은 카드라고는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지금 당장에서는 어떤 콤보를 만들어야 될지는 조금 애매하네요. 모든 카드가 공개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공용 카드예요. 6코스트 5, 6 특급 카드고요. 전투의 함성으로 상대방이 손에서 무작위 주문을 시전합니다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밀고자인데 주문 밀고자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손패에 있는 주문을 하나를 억지로 사용하게 만드는 카드인데, 이 카드는 약간 그 하스스톤이 이번에 그 스페셜리스트라는 룰이 있어서 사이드 덱 같은 느낌의 이제 룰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약간 좀 상대방 덱들을 카운터 치게 만드는 그런 카드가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듭니다. 랭크에 넣어서 돌리는 건 조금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냥 적절하게 역시나 상대방이 좀 벽deck, 컨트롤 계열 덱 일 때 이 카드를 사용하면서 조금 더 콤보를 좀 망치는데 사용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성기사 카드예요. 5코스트의 특급 카드 결투라고 되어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의 덱에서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그 하수인들이 서로 싸웁니다. 오, 하수인들을 서로 뽑아서 싸움시키는 카드인데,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성기사가 일단 천상의 보호막 하수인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싸움이 이루어지고 나서 어찌됐든 살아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특정 덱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요. 정말 그냥 무거운 하수인들만 넣어서 결투를 사용해서 무거운 하수인들을 꺼낸다 라는 것도 될 수도 있고, 뭔가 좀 더 벽deck 컨트롤 덱 같은 계열 덱도 이 카드로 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혹은 상대방이 그런 벽deck, 오히려 상대방이 벽deck일 때 상대방 덱에 있는 메카툰을 꺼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말리고스를 꺼낸다든지 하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카드는 좀 여러 가지 의미가 많은 카드네요. 자, 다음은 사냥꾼의 주문이에요. 일반 카드고요. 4코스트 카드입니다. 하수인에게 4피해를 주고 주문 카드를 하나 발견하는 그런 카드인데, 그럼 잔상처럼 얘가 계속 나올 수도 있겠네, 잘하면. 물론 뭐 운이 많이 필요하지만 주문냥꾼에 넣었을 때 괜찮다? 아, 글쎄, 근데 4코스트 4데미지가 그렇게 썩 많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 대신 주문 발견이 좀 큰 거라서 거기에 좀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줄진? 줄진 쓰는 주문냥꾼 같은 거에다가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발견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이게 무작위면은 안 썼을 것 같은데 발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사제의 전설 카드가 공개가 되었어요. 8코스트 68 카트리나 무에르테라고 나와 있는데, 효과가 내 턴이 끝날 때 이번 게임에서 죽은 무작위 아군 하수인을 어잉? 소환합니다? 아, 이거는 너무 좋은 거, 뭐야 이거? 이거 그거잖아요. 그 켈투자드 거의 상위호환급 아닌가 이 정도면. 아, 물론 켈투자드는 너무 다른 효과긴 하지만 상위호환이라고 말하기 좀 애매하지만 정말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되는 게, 켈투자드는 내 턴에 내 하수인이 죽었을 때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어찌됐든 무조건 나오니까 턴 끝에 무조건 나오잖아요. 8코스트 깔면은. 그게 너무 좋은 것 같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제레크 사제 같은 거에 넣어서 더욱더 좋은 카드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공개됐던 대규모 부활이었나요? 9코스트의 그 아군 하수인 3마리를 살리는 카드가 있는데, 그런 카드로 연계해서 만약에 얘가 죽어 있어요. 얘가 죽었는데 뭐 대규모 부활 카드로 얘가 만약에 3장이 나와요. 얘만 죽었을 때 대개 이거 하나만 넣는다고 생각했을 때 그냥 가정을 하는 거예요. 얘 하나만 죽었을 때 그 대규모 부활을 쓰면은 이 카드 3마리가 나오겠죠? 그럼 그 3마리가 각각 턴 끝에 효과 발동되면서 이번 게임에서 죽은 무작위 아군 하수인이니까 얘밖에 안 죽었잖아요. 그럼 또 3마리가 또 나오겠지? 그럼 9코스트에 68 하수인 6마리를 꺼낼 수 있는 뭐 그런 식으로 덱을 짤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이건 저의 그냥 뇌피셜이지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정말 좋은 카드 같은데 아무리 봐도. 그렇기 때문에 야생에서도 정말 더 좋은 카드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카드입니다. 8코스트 3, 12. 어우, 왜 이렇게 스탯이 언밸런스하지. 속공이 있고요. 이 하수인이 공격하여 다른 하수인을 처치하면은 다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그거네. 바보의 파멸. 바보의 파멸 하수인 버전이네요. 8코스트에 32? 약간 어그로 덱들 같은 거 막 위니 하수인들 타타타타탁 잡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굳이 얘를 넣어서 써야 하나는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속공이 정말 좋은 카드가 맞고 속공을 서치할 수 있는 카드도 많기는 한데 굳이 이 카드를 넣어서 이득을 그렇게 많이 볼 수 있을지는 저는 약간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카드는 사용하지 않지 않을까, 안 사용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또 공개된 카드를 전부 다 만나봤고요. 카드 공개가 점점점 이루어지고 있고 4월 10일 날 확장팩이 이제 발매가 된다고 오피셜이 나왔기 때문에 모든 카드가 공개가 되면은 카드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카드 리뷰 느낌이고 모든 카드가 공개되고 나서는 또 이야기가 다르잖아요. 저도 빠르게 그날이 오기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기무기훈이었고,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과 추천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은 빠르게 빠르게 올라오는 카드 리뷰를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안녕.